내륙교통의 중심지이자 풍요의 땅 논산. 드넓은 평야가 있어 농업이 발달한 논산은 명실상부 예학의 고장답게 많은 문화재가 산재되어 있는데요. 예로부터 전해오는 역사가 곳곳에 깃들어 있는 충청남도 논산으로 향합니다.
전국 방방곡곡 사찰 속에 숨겨져 있는 이야기를 찾아 떠나는 절따라 전설따라 소리꾼 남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찾은 이곳, 이 작봉산, 또 다른 이름으로 불명산이라고도 불리는 절골 소류지가 옆에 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풍경인데요. 이런 때 소리 한 대목 빠질 수 없겠죠. 이 골머리 저르르르르 저 골머리 꼴꼴 열이 12골머리 한테로 합수 천천망저 치방저 월떡저 우저. 자, 제가 찾은 이곳은 논산 쌍계사입니다. 쌍계사? 아니, 지리산 하동에 있는 쌍계사? 아, 그렇죠. 같은 이름인데요. 이 논산 쌍계사에도 이 지리산 쌍계사 못지않은 문화재와 다양한 이야기들을 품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는 또 어떤 전설을 만나게 될지 여러분 저와 함께 떠나볼까요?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네. 논산 쌍계사로 떠나보세.
그림 같은 호수, 절골 소류지에도 어느덧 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야, 햇볕 참 좋다 진짜. 봄 햇살이네, 봄 햇살. 아,
아담하지만 운치 있는 호수를 따라 풍경을 즐기며 걷다 보면 어느새 논산 쌍계사에 닿게 되는데요.
그래도 참 이쁘다. 아, 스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오늘 또 특별히 쌍계사 주지 스님께서 또 설명을 해주신다고 그래서 기대를 하고 왔는데요. 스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여기 논산 쌍계사 주지소임을 맡고 있는 종봉 스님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스님, 제가 올라오다 보니까 여느 절하고 다르게 일주문이 없고요. 그리고 제가 듣자 하니까 이 쌍계사는 북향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맞나요?
네, 우리 쌍계사는 방향은 대웅전이 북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아니, 보통은 이 햇볕 잘 드는 뭐 남쪽이니 동쪽이니 뭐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어떻게 왜 북향으로 지었을까요?
이 지형이 산세가 이제 풍수지리적으로 봤을 때 갈마 음수형의 지형이라고 그래요.
네. 갈마음수?
예, 목마른 말이 물을 목을 축일 수 있는 그런 지형. 그래서 그런지 산에서 항상 물이 양쪽 계곡을 통해서 항상 흘러요. 그리고 약수물도 있고요.
아, 근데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쌍계사 현판이 있고 뒤쪽으로는 또 봉황루? 네, 잘 읽은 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왜 봉황루라고 지었을까요?
절에 이제 부처님이 계신 대웅전 앞에 있는 전각 중에 이를 누각이라고 그래요. 그 누각들에는 이름이 다 붙는데 역사적으로 뭐 왕이 방문했다거나 이런 큰 절들은 뭐 흥성루 뭐 이렇게 해서 나라가 잘 되라라는 그런 말들을 이렇게 현판으로 걸었고, 아마도 우리 절은 이 산에 올라가면 오동나무가 그렇게 많아요.
네.
자연 식생하는 그런 곳이 많은데, 봉황은 혹시 무얼 먹고 사는지 아세요?
먹이를 먹겠죠.
봉황은 오동 열매를 먹고 살아요.
오동나무 열매.
그렇죠.
오.
아마 그래서 그랬는가 아마 봉황루라고 이름을 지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아, 그러니까 이 쌍계사 주위에 봉황의 먹이가 되는 오동나무가 많고 그로 인해서 또 봉황루라고 짓지 않았을까?
예, 그렇죠. 예, 봉황은 또 뭘 상징할까요? 우리나라에서는?
좀 높은 거 그런 거 아닌가요?
우리나라의 가장 큰 높으신 분을 상징하는 게 봉황새입니다. 아마 쌍계사에서 아마 훌륭한 인물들이 많이 배출되지 않을까, 여기 와서 기도를 하시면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 아, 근데 스님 제가 또 궁금한 게 오다 보니까 일주문이 없더라고요. 근데 원래 없었을까요?
일주문뿐만이 아니라 많은 전각들이 있었다고 뭐 900칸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아마 임진왜란 때 다 소실되고 뭐 그 외에 뭐 이제 화재가 나서 또 소실되고 이러면서 아마 없게 되지 않았나. 그래서 지금 이제 봉황루가 일주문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진짜 이 멋진 절 같은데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스님. 쌍계사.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하동에 있는 쌍계사가 있고 또 이 논산에 쌍계사가 있고 또 이 뭐 저 진도에 쌍계사가 있는 걸로 아는데요.
네, 그렇죠. 네, 전라도 진도에 있습니다. 쌍계사라는 이름의 절이 이렇게 역사적 어떤 지금 우리가 언뜻 기억나는 절도 지금 말씀하신 데 세 군데 절이 쌍계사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 지리적으로 봤을 때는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물이 흐르는, 그래서 양쪽 계곡에 물이 흐르는다고 해서 이렇게 쌍계라는 말을 쓰는데, 우리 절에서 스님들이 말할 때는 부처님의 말씀과 그리고 중생들이 부처님을 향한 마음이 합해지는 그런 이름으로서 이제 쌍계사라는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아, 쌍계 그런 의미가 있네요.
네,
네, 이 부처님과 중생이 하나 되는 그런 멋진 도량이 바로 쌍계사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쌍계사에는 또 다른 아주 재미난 전설이 또 하나 있어요. 옛날에는 하마비가 있었다고 그래요.
하마비.
예, 우리 지금 자동차를 타고 다니잖아요.
네.
옛날엔 자동차가 이제 말이었겠죠.
그렇죠.
그 말을 타고 다니던 사람들이 내려서 그 다음에 이렇게 걸어 올라와야 된다는 이정표를 하마비라고 그래요. 그 하마비에 대한 재미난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고려 후기 어느 날 쌍계사 주지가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한 스님이 나타나 그곳에 쫓기는 승려가 찾아올 것이니 잘 대접하되 스님이 아닌 사람이 말을 타고 이곳에 들어오면 화를 면치 못할 것이라 하고는 사라졌습니다. 그 꿈을 꾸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나라에 큰 화가 일어 많은 승려가 난을 피해 쌍계사로 들어왔고 주지 스님은 그들을 모두 맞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산을 뒤흔들 듯한 말발굽 소리와 함께 말을 탄 군사들이 쌍계사를 향해 달려왔습니다. 이에 절에 숨어있던 사람들이 불안에 떨자 주지 스님은 목탁을 치며 불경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독경 소리가 멀리 퍼져나가기 시작하면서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절로 달려오던 말들은 갑자기 절 앞에서 우르르 쓰러지고 말을 탄 군사들은 모두 말에서 떨어져 죽었습니다. 그 후에도 말이 쓰러졌던 자리를 지나가면 어김없이 똑같은 일들이 반복되자 그 누구도 말을 타고 절에 들어갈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 후 말이 쓰러져 죽은 곳에 말에서 내리라는 뜻의 하마비를 세웠고 말을 탄 사람들이 쌍계사로 들어오려면 말에서 내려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하마비는 과거 죄를 풀어주는 영험함이 있는 비석으로 소문이 나면서 논산 쌍계사는 많은 이들이 신성시하는 성스러운 사찰로 알려졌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스님의 안내를 받아서 쌍계사를 한번 둘러볼까요?
네, 아름다운 쌍계사를 한번 보시죠.
네, 가시죠.
논산의 작봉산 북쪽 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쌍계사. 논산 8경 중에서도 제5경에 손꼽히는 이곳은 고려 초기 관촉사의 은진미륵을 세운 혜명대사가 창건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고려 시절 한때는 500에서 600여 칸의 전각이 있을 정도로 호서지방의 대가람이었으나 조선시대를 거치면서 여러 번의 화재를 겪고 1739년에 중건된 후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와, 이 봉황루를 지나서 이 쌍계사 경내로 들어오니까요. 터가 참 넓어요. 그런데 전각은 그렇게 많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 대웅전이 더 빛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원래는 큰 절이었던가 보네요.
쌍계사는 옛날에 부처님 말씀을 적어놓은 글,
네. 네.
경전을 편찬하던 그런 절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많은 대중들이 함께 살던 그런 절이었던 겁니다.
네.
넓은 마당을 보니까 어떠세요?
네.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부처님 가슴처럼 넓지 않습니까?
네.
우리 쌍계사 이 꽃살문 어때요?
아니, 진짜 그렇지 않아도 제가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이 탐나요. 그래서 진짜 우리 집에 좀 모셔가고 싶다 할 정도로 예술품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예수풀 맞습니다.
네.
보물 408호로 지정되어 있어요.
아.
우리나라 국가지정 408호로 지정되어 있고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창살입니다. 요즘 말로는 창호라고 하죠.
네.
뭐 아파트 이렇게 창호 이런 거, 그런 창호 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오셔요. 이게 이제 원조지, 원조.
네.
이 원조 격의 이 꽃살 창문을 보고 사진 찍고 하시면서 그 요즘 세대에 맞게 아파트에도 저렇게 다 들어가요. 이걸 배우고 가서 이걸 보고 참고로 해서 그 전통 창호 하시는 분들께서 많이들 그 작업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탐낼만 하겠습니다.
아우, 최고죠.
네. 근데 꽃들도 다양한 것 같아요. 그 다 문짝마다 좀 다 각기 다른 꽃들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떤 꽃들인가요?
네, 대략 한 5가지 정도의 꽃이 있어요.
네.
가운데 우리 부처님 계시는 가운데 어간칸에는 연꽃 무늬, 그리고 매화, 작약, 모란, 국화 이런 꽃들 모양으로 모든 기둥들을 이렇게 보시면 아주 자연스러운 기둥들을 썼는데 아마도 이 나라를 지킨 이 백성들이 이 나라의 기둥이고 아름다운 꽃살무늬들은 이 나라를 지킨 우리 백성들의 마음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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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야, 이 기둥과 꽃살이 하나가 돼서 멋진 이 대웅전을 만들었다. 이 스님 말씀이 참 가슴에 와닿습니다.
그러면 우리 대웅전 안에 함께 들어가서 기둥을 보면은 더 자세히 보여요.
네.
그리고 전설의 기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 그래요?
함께 가시죠.
네, 가시죠. 와, 진짜 이 꽃무늬들이,
너무 예쁘죠?
네,
우리나라에서 최고 예쁜 문입니다.
네, 진짜 이거 너무 탐나는데. <laughs>
우리나라 대웅전 중에서도 손꼽히는 멋을 지니고 있는 쌍계사 대웅전은 외부 못지않게 볼거리가 많은데요.
아, 진짜 이 스님 말대로 이 기둥이 밖에서 보는 거하고는 다르게 더 뚜렷하게 보이네요. 안에서 보니까.
그렇죠.
네. 아, 그리고 부처님이 세 분이 이렇게 딱 정주하고 계시는데 정말 그 웅장하면서도 이 섬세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우리 쌍계사 대웅전의 부처 삼존불은 국가지정 보물 1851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말씀하셨듯이 석가모니 부처님 위에 1000개는 적멸궁, 정법을 깨우쳐서 적멸궁이라 하시고요.
네.
아미타 부처님 위에 칠보궁은 극락세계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리고 약사여래 부처님이 계시는 만월궁은 약사여래 불이 계시는 유리세계를 상징하는 거죠.
아, 그런데 스님, 이게 신중단이 저렇게 있는데 제가 알고 있는 그 신중탱화하고는 좀 다른 모습이거든요.
정말 눈이 아주 예리하십니다. 우리 신중탱화는 사연이 좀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역사에 이제 일제 강점기가 있었잖아요. 그 시절에 이제 조성된 탱화인데, 가운데 이제 빨간색 관복을 입고 있는 분과 뒤에 파란색 관복을 입고 있는 분이 계세요.
네.
보통은 다들 이렇게 창 들고 칼 들고 이런 무장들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탱화는 이렇게 두 분의 관복을 입으신 분이 계시는데, 학술적으로 보면은 빨간색 옷을 입고 있는 분은 주금신이라 그래요. 그래서 태양을 상징한다 이렇게 돼 있고, 파란색 관복을 입은 분은 주산신 이래가지고 산신님, 산을 상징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역사 속에 있던 그분께서는 아마 나라를 잃은 슬픔을 가운데 빨간 옷을 입으신 분을 우리 고종 황제, 그리고 뒤에 관복을 입고 고종 황제를 지켜주는 자신을 이렇게 탱화에다 탱화불사를 하신 것 같습니다.
아. 아.
또 하나의 전설을 짜셔 한번 가보실래요?
네. 전설이 또 숨겨져 있군요.
그럼요.
네. <laughs>
대웅전에만 수많은 전설이 있습니다.
절따라 전설 따라.
대웅전에서 꼭 봐야 할 것으로 손꼽히는 이것, 바로 칡기둥입니다.
아, 스님께서 그 말씀하신 칡기둥나무?
네.
네. 딱 써 있네요. 이름표까지. <laughs>
이 나무, 이 기둥이 우리 절에서 제일 유명한 기둥입니다.
네. 왜 그럴까요?
전설에 의하면 옥황상제의 아들이 불심이 딱 일어나가지고 절을 하나 지어야겠다 하면서 하늘에서 내려오다가 이렇게 보니까 아주 좋은 나무가 있더라는 거라.
네. 네.
그래서 저 나무를 갖다가 기둥을 삼아야겠다 하고서 그 나무를 베어와서 이 절을 세웠다고 그래요.
먼 옛날 하늘의 옥황상제가 산세와 풍수가 좋은 곳에 절을 짓기 위해 아들을 내려보냈습니다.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가 지금의 쌍계사 자리에 절을 짓기로 한 아들은 사람들에게 절을 지을 목재와 부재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렇게 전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가져온 목재가 산더미같이 쌓이자 사찰을 지을 장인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양의 목재를 본 장인들은 도무지 사찰을 세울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하는 수 없이 옥황상제의 아들이 하늘에 물어 사찰을 짓기 시작했고, 그제야 장인들도 아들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산세와 어우러진 아름다운 절이 완성됐고, 옥황상제의 아들은 그 절을 쌍계사라 이름 지었습니다.
그 옥황상제의 아드님께서 지은 절의 기둥이라서 그런지 아주 효험이 좋은가 봐요. 그래서 윤달이 든 해에 와가지고 이 기둥을 이렇게 한 번씩 만져보고 법당을 이렇게 쭉 두 번끼, 세 바퀴 이렇게 돌면은 큰 효험은 없는데 돌아가실 때 많이 아프지 않고 이렇게 세상을 떠날 수 있다, 이런 전설이 있습니다.
네. 네. 스님만 자꾸 만지시는데 저도 한번 만져볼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서 아무나 만져셔도 돼요.
네, 네. 야.
맨질맨질하죠.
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처럼 요쪽에만 뭔가 약을 발라놓은 것 같이 맨들맨들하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소원을 빈 겁니다.
이야, 얼마나 간절했으면 진짜. 아니, 스님, 저는요, 여기 쌍계사 대웅전에 와서 탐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 대웅전 이 문살도 그렇고 이 기둥도 그냥 아예 <laughs> 저희 집으로 딱 가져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야, 요 뭐 아름답지 않은 것 없고 의미 없는 것 없고 다 진짜 멋지네요.
윤달이 든 해에 몸으로 안고 돌면 죽을 때 고통을 면하게 된다는 전설의 칡기둥. 많은 이들의 바람이 켜켜이 쌓인 이 칡기둥에 소원을 빌어보는 건 어떨까요?
촬영하시느라고 말 많이 해가지고 목마르실 것 같은데 물 한 잔 드실래요?
네. 네. 아유, 아유, 스님 감사합니다. 와, 맛있네요. 네.
맛은 다 똑같을 것 같고.
<laughs> 아, 전 맛있는데요? <laughs> 네.
아까 우리 산 지형이 갈마 음수형이라고 했잖아요.
네, 갈마음수.
이 샘물이 365일 마르질 않아요.
오.
한겨울에도 물이 조금씩이라도 나와요.
아.
제 생각에는 아마도 부처님 말씀, 진리에 대한 갈증이 심한 중생들이 와서 법을 듣고 그 갈증을 해결하듯이 이 물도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 진짜 이 뭐 제가 물이 맛있다 그랬지만 이 뭐라고 할까, 이 어느 절이든지 그 약수터도 있고 또 샘물도 있고 하잖아요. 그런데 스님 말씀대로 이 쌍계사의 갈마음수 그런 의미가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물이 더 달게 느껴집니다. 네.
그래요? 부처님 인연을 한번 더 나무를 보고 한번 또 얘기해 볼까요?
그래요?
네.
네, 스님. 와, 저기 있네요. 야.
와, 이 경내에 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요. 이 뭐 지금이야 뭐 그 날이 그래서 그렇겠지만 여름이 되고 그러면 아주 그냥 아주 울창한 그런 나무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이 나무가 소중한 인연을 이야기해주는 연리근 나무입니다.
네. 연리근. 스님, 제가 연리지는 많이 들어봤거든요. 근데 연리근은 뭔가요?
연리지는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만나면 나뭇가지가 만나면 연리지.
네. 이게 하나가 되죠. 네.
연리근은 뿌리가 만나면.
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되면 연리근. 아, 뿌리근.
네.
그래서 아, 진짜 그렇네요. 밑에서 붙어서 이렇게 위로 갈수록 갈라져 있는.
네. 뿌리부터 하나가 되는 거죠. 부처님과 우리 중생들은 뿌리부터 하나가 된 행복한 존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여러 의미가 있겠네요. 부처님과 중생이 하나 되는 것도 있고, 뭐 사랑하는 뭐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연인이 될 수도 있고, 그게 하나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런 하나가 되고 싶은 분들은 우리 절에 오셔서 연리근을 돌면은 어떨까요?
네. 오, 이루어지겠죠?
갑시다.
네. <laughs> 야, 그렇습니다. 참, 진짜. 야, 한 바퀴만 도나요? 몇 바퀴를 돌아야 되나요?
한 번만 살다 가지 뭘.
<laughs> 네, 한 바퀴 잘 돌았습니다. <laughs> 아, 연리근. 오. <laughs>
예부터 상서로운 기운이 있다고 전해지는 연리근, 쌍계사의 또 다른 상징입니다. 대웅전 뒤편으로 가면 신비스러운 관세음보살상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와, 여기 관세음보살님이 또 계시네요. 오, 근데 스님, 이 관세음보살님이 계시는데 뭔가 이상한 점을 제가 하나 발견했습니다.
또 뭘 보았었을까?
제가 눈이 좀 보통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 부처님의 이 옷 이런 데는 좀 그 세월의 흔적이 좀 느껴지거든요.
네.
그런데 얼굴 쪽은 깨끗하셔요.
그렇죠. 우리 관세음보살님께서는 비 오는 날 비를 안 맞으셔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우리가 이제 여기 관음전이라고는 얘기는 하지만 그 건물이 있지는 않잖아요.
네. 네.
그래서 비를 다 맞아야 되는데 희한하게 우리 관세음보살님께서는 비가 오는 날 비를 안 맞으셔요. 이렇게 모자, 이렇게 관이죠.
네.
그리고 어깨, 무릎, 손 이런 데는 다 물에 젖는데 관세음보살님의 이 존안만큼은, 그리고 이 가슴까지는 잘 젖지를 않습니다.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일들이 종종 있어요. 비가 오는 날마다. 태풍이 와도 이렇게 세수를 안 하셔. <laughs>
이야, 진짜 알면 알수록 우리 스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정말 신기한 일 투성이네요. 이곳 쌍계사는.
불사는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는 불사는 스님들과 신도님들의 정성이 들인 만큼 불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논산 쌍계사를 찾았는데요. 스님의 설명도 설명이거니와 또 이런 아름다운 풍경들, 그러니까 뭐 다 부처님과 중생이 하나가 된 것처럼 진짜 이 쌍계사와 저도 하나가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항상 언제나 부처님과 우리 불자님들이 가까이 하나가 되는 그런 도량이고 그런 세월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짜 오늘 스님 덕분에 아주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설의 백화점이라 할 만큼 많은 전설이 전해 내려오는 쌍계사는 그 명성만큼 신비스러움이 있는 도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아담하고 소박한 아름다움이 묻어나는 논산 쌍계사를 둘러보셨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절따라 전설따라 여러분의 자비의 마음으로 만들어집니다. ARS 060-800-7000번, 060-800-7000번으로 여러분의 자비의 마음 함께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절따라 전설따라 지금까지 소리꾼 남상일이었고요. 다음 주 이 시간에도 여러분께 재미난 이야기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지만 아름다운 논산 쌍계사. 번뇌를 씻어주는 기도 도량입니다.